코필러 아니고, 아니, 실리콘이에요. 식약청에서 인정한 인체에 가장 적합한 <laughs> 그나마 제일 거부 반응이 없는 그런 물질이죠. <laughs> 나중에 빼야 되는 거 아니냐고? 아니요, 뺄 거면 왜 넣어? 평생 죽을 때까지 있을 거예요. 아, 그런 얘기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. 코 수술하고 나중에 무덤 들어가지고 썩으면 딱 그 수술한 그 실리콘 <laughs> 거기 남는다면 내가 그때 수술한다니까 누가 나한테 죽으면은 실리콘 남는다면서 어떡할 거냐고. 내가 그걸 어떻게, 뭘 어떻게, 뭐 어쩌라고. 죽은 다음에 실리콘 남는 것 때문에 내가 수술 안 해. 그리고 너무 웃기잖아요? 죽은 다음에 실리콘 남는 게 무서워가지고 수술을 못하는 거 이상하잖아. 그리고 이제 나한테 그때 돼지코 안 되는데 수술할 거냐면서 수술하면 돼지코 안 된다면서 막. 아니, 그 내가 평생 돼지코를 몇 번 할 거 같아. 근데 어쨌든 그치. 평생 내가 돼지코를 몇 번 할 거야. 그 돼지코 안 되는 그 뭔 상관이야. 그거 <laughs> 못 한다고. 안 돼! 돼지코가 안 된단 말이야? 이러면서 막, 코 수술 할 수 없어. 돼지코를 이룰 수 없어. 이러면서 막. 그것도 뭐 이상하지, 그치? 돼지코가 안 되다니 하면서 안 하면 되지.